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일 오늘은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어, 아사왕이 삼십오 년 동안 참 안정적인 통치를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또 나라를 강건하게 하였고 또 영적인 개혁운동을 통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 올바르고 또 정직한 왕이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어, 그렇게 오랜 기간, 어, 바, 어, 아사가, 어, 남유다를 다스리는데 삼십오 년째에 아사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 에, 도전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것은, 어, 원래는 한 나라였죠. 어, 불, 어, 분리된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남하 정책을 취합니다. 아, 나, 바아사는 아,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을, 어, 그 재위 이 년 만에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된, 즉 정변을 통해서 왕이 돼서 이십사 년 동안 철권 통치를 했던, 아, 그런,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악했던 왕이었거든요. 어, 이 바아사가, 아, 이제 남쪽으로, 즉 남유다 쪽으로 국경을 밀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라마를 점령하고 또 라마에 이제 요새를 세우고, 어, 모든 국경을 봉쇄해 버렸습니다. 남유다 입장에서는, 어, 그 북쪽으로부터 있는 모든 나라들과의 어떤 교류, 또 무역 이런 것들이 다 차단되는, 그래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고요. 또 하나는 라마가 불과 예루살렘으로부터 팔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는 북쪽으로 곳이었기 때문에, 어, 국방으로 또 굉장히 아주 큰, 어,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아사왕이 취한, 어, 그런 방법을 보면 참 여러모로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디오피아의 백만 대군 군대의, 어, 그 침공에도, 어, 의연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물리쳤던 그 아사왕이 이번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밀사를, 어, 시리아로 파견합니다. 어, 시리아는 북이스라엘보다 북쪽에 있는, 어, 국가죠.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북이스라엘과 시리아는 매우 그 일종의 우방 관계였습니다. 어, 그런데, 어, 많은, 어, 그 은금을 함께 보내서, 어, 좋게 말하면 외교고, 어, 나쁘게 말하면 매수죠. 어, 시리아 왕 벤하닷을, 어, 매수합니다. 그래서 벤하닷으로, 어, 말미암아 그 북이스라엘 북쪽을 급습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어, 굉장히 당황한 바아사가 라마 건설을, 어, 중단하고 다시, 어, 본국으로, 어, 본진으로 돌아갑니다. 또 이 틈을 틈타서 아사는 빼앗겼던 라마와 그 지역을 다시 이제 회복하고 거기에 오히려 더, 어, 국방을 든든하게 하는 일들을 감행합니다. 어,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아주 지혜롭고, 어, 어, 뭐라 할까요? 아주 처신을 잘 한 것이죠. 처세를 잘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면에서 하나님이 굉장히 아사에게 실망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니 선지자를 아사에게 보내십니다. 어, 네가 그동안 나를 잘 의지하였는데 왜 그랬느냐? 어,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모르느냐? 네가 사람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이제 그 의지하였던 사람 때문에, 어, 전쟁에 계속해서 시달리게 될 것이다 라고, 어, 경고의 예언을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십니다. 그러나 아사는 그 말씀을 깊이 새겨 듣지 않고 오히려 노하여서 하나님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또 많은 사람들을 또 학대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후에 삼십구 년에 아사왕이 발에 큰 중병이 걸렸고요. 그때도 하나님께 나가지 않고 오히려 의사들, 사람들을 의지할 뿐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사십일 년에, 어, 그가 이제 숨을 거둡니다. 아, 그의 죽음의 장면도 좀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자신의 묘실을 굉장히 크게 준비하고, 그리고 자신의 시신을 향료로 가득 채워서 미라로 만들어서 안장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어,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장례법이 아니죠. 어, 그것은, 어, 자신의 환생을 바라는, 어, 그래서 그 권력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어하는 이방 족속들, 특히 이집트 같은 그러한 이방 족속들의 왕들 또 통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장례법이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삼십오 년 동안 하나님을 잘 섬기던 아사가 이 그 마지막 육 년에는 전혀 하나님 반대편에서, 어, 그런 일들을, 어, 자행했고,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매우 큰, 어, 죄로 여겨졌습니다. 어, 우리가 평생, 일평생 하나님을 정말 겸손하게 또 온전하게 잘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이 아사의 인생을 통하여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영적인 개혁운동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아세라 목상을 찍어내고 심지어 자기 할머니 태후 마아가까지 퇴위시킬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신앙의, 어, 어떤 그 열정을 가졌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온 국가가 아사왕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육 년 동안 아, 그가 어찌된 영문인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그의 인생의 말로가 얼마나 어, 정말 비참하고 또 하나님 보시기 좋지 않았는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도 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라고 어, 별 수 있겠습니까? 어, 하나님 앞에 날마다 어, 겸손하게 무릎 꿇고 엎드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다리고 그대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 바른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였죠. 나의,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고, 또 이런 주말 또 주일이 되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아, 날씨는 많이 차졌지만 또 오늘 하늘을 보니까 아, 참 맑고 아름답습니다. 아, 오늘도 또 주말도 좋은 시간들 되세요. 샬롬.